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혹시 엄청 넓은, 어, 테라스 혹은 뭐라고 해야 되나? 마당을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어느 정도냐면요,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단지 지금 거실과 그리고 뒤편으로도 테라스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어느 정도 잘라서 텃밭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이 뒤쪽으로는 다 잔디 정원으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혹시 이렇게 엄청 큰 전원주택 잔디 정원보다 큰 테라스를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파주 상지석동 테라스 빌라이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네, 오늘의 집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운정역과 가까이 있는 대단지 신축 빌라이고요. 어, 일 층은 이렇게 정원 넓은 테라스로 되어 있고요. 이, 삼 층 일반층, 그리고 사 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집은 일 층 정원 테라스고요. 어, 실사용 면적은 서른일곱 평이고요. 그리고 정원 테라스는 삼십오 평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팬트리까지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는 필로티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인프라로는요, 여기에서 운정역, 그리고 운정역 스타필드, 호수공원까지 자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외관부터 천천히 설명드릴 건데요. 이렇게 엄청 큰 정원 테라스, 네. 그리고 전원주택을 찾았는데 가격이 엄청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사억대 중반이니까 네, 분양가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 사억대 전원주택 찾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외관부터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바로 이렇게 대단지에서 이쪽 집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저기 끝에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이렇게 네, 어, 벙커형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차는 일열 자주식 주차로 네, 이렇게 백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또 네, 공동현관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네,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탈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인 현장입니다. 그럼 세대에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세대 공동현관입니다. 현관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이 안쪽에 자전거도 이렇게 두어도 될 정도로 엄청 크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칸 키 큰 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시기 전에 옷매무새 보기 좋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 옆으로 이렇게 팬트리장이 엄청 또 안쪽까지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네, 수납 공간 엄청 많고요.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자전거라든지 유모차라든지 이렇게 두고 쓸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중문은 이렇게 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네, 들어오시면 이쪽이 첫 번째 방, 그리고 두 번째 방, 그리고 메인 욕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또 넓은 거실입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 네, 이쪽이 이제 안방입니다. 그래서 안방과 또, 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아예 분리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거실 천천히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요 정도입니다. 사이즈 체크 할게요. 오늘 거실도 많이 기대됩니다. 네, 거실 크기는요, 가로는 오 미터 오십오고요, 세로는 사 미터 오십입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 미터가 넘는, 네, 넓은 거실로 되어 있고요. 향이 이쪽이 지금 남향이고, 그리고 이 앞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광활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또 공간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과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고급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도 어우, 엄청 넓네요. 그리고 거실과 여기도 네, 맞대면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지금 이쪽, 이쪽에 식탁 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가 네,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안쪽에도 지금 수납 공간, 그리고 요 밖에 여기도 레그룸 공간이 이렇게 또 엄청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수납 공간이 아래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이렇게 또 맞대면 되어 있는, 그리고 맞동풍 되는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어, 주방 기본 옵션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아직 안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키친핀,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쪽에 식기세척기 있고요. 이쪽에 광파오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어, 콤보로 되어 있거든요. 이 구 인덕션 그리고 일 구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면형 싱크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설거지하면서 가족분들과 자담도 할 수 있고요. 티비도 볼 수 있는 이러한 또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다용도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주방 옆으로 딱 되어 있기 때문에 동선도 정말 좋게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이렇게 단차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 청소하기도 정말 좋게 되어 있고, 이쪽으로 세탁 공간인데요. 여기 세탁기, 건조기 옆으로 놔도 충분히 이렇게 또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고, 이렇게 타워형으로 돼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보조 주방을 하고 싶어 하면 이쪽에다 이렇게 보조 주방 하실 수 있는 요 공간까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과 거실과 그리고 중간방이 이렇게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향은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벽도 정말 잘 들게 이쪽도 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바로 옆에도 또 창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환기 그리고 채광까지 잘 되는 이러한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크기는요, 삼 미터 오십육에 삼 미터 사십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두 자 이상 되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옆으로 드레스룸 엄청 크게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부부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이렇게 보시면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또 넉넉한 공간이 나와 있고요. 상압으로 옷 충분히 많이 들어가고 이쪽에 작은 화장대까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쪽에 네, 부부 욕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영장도 마찬가지로 부부 욕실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코너 선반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쁜 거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줄눈 시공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십에 삼 미터 삼십삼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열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싱글 침대를 이렇게 뒀는데요. 지금 이쪽에도 공간이 이만큼 남아 있고 이 반대편에도 지금 이렇게 공간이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붙박이장 두시고 쓰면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간접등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서도 이렇게 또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또 통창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 크기는요, 이 미터 구십이에 삼 미터 삼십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네, 열한 자가 되는 엄청 큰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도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간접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메인 욕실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테라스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러 가시죠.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어마무시하게 크게 잘 나와 있네요. 샤워부스가 이쪽에 있고 지금 이쪽으로 엄청 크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동식 욕조도 여기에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쪽에 환기창 되어 있고, 어, 해바라기 샤워기, 보조 샤워기, 코너 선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거울 큰 수건 수납함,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또 골고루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테라스 보러 가시죠. 네, 테라스 보러 가기 전에 지금 해가 떴는데 여기까지 네, 이렇게 볕이 들고 있습니다. 네, 테라스 보러 가시죠. 테라스 이렇게 나오면 이쪽으로 네, 이렇게 광활하게 이렇게 또 데크 테라스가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 지금 잔디 테라스하고 텃밭 공간을 이렇게 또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제가 여태까지 테라스를 촬영을 해봤는데요. 네, 이만큼 컸던 테라스가 한 번도 <laughs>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테라스엔 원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 뒤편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방에서 나오는 공간이 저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이쪽 공간에는 어, 창고 공간으로 이렇게 또 만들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가 연태까지 봤던 테라스 중에 역대급 크기의 테라스입니다. 진짜 저기에다가 집을 하나 <laughs> 줘도 될 정도로 엄청 큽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좀 넓은 텃밭이나 아니면 마당을 갖고 계신 분 있으시잖아요. 근데 살짝 부담스럽잖아요, 가격이. 그리고 관리하는 것도 부담스럽고. 근데 여기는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분양가는 또 사억대 중반이다 보니까 가격마저도 착한 이런 테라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찾고 계신 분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딱 주의하셔야 될 곳은 요거 딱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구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 어, 오늘 영상도 유익하게 잘 봐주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 상지석동 테라스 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